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걸으면서 들을 수 있는 인문학 책 한 페이지 같은 채널 걷기와 인문학티비의 작가 정민호입니다. 간혹 운동선수들에게 백만 불짜리 폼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선수들은 대개 실력도 정상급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미소가 백만 불짜리라고 합니다. 매우 기분 좋은 칭찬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당신의 걸음걸이는 얼마짜리입니까? 라는 다소 도발적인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동차는 이동수단으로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자동차 역사 백삼십 년이 지난 지금은 더 이상 이동수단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동차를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고 싶어 합니다. 이제 자동차는 소유자의 경제력을 표현하는 수단이며 신분과 개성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확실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동차를 구입할 때 반드시 자신의 경제력과 신분 등을 고려해서 심사숙고 끝에 차종을 결정합니다. 걷기의 역사는 인류의 탄생과 함께 시작했습니다. 생존의 수단이자 유일한 이동수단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수천 년이 지나도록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이동수단 그대로입니다. 소수의 사람들만 그 이상의 수단으로 이용하며 가치를 누려왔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문제는 시간이 흐를수록 문명의 이기들에 의해서 발이 묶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동수단의 자리마저도 위태로운 것이죠. 이제야말로 걸음걸이도 자신의 철학, 신분을 표현하는 수단이 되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어느 시대건 음지와 양지가 있습니다. 이동수단에 있어서 원시의 시대에 원시의 그늘에서 벗어나는 것은 걷지 않고 몸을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을 연구하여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반대로 문명의 시대에 문명의 그늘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걸을 필요가 전혀 없는 완벽하게 갖추어진 편리함 속에서 한 걸음이라도 더 걸을 수 있는 틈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걸을 수밖에 없는 시대에는 걷지 않는 것을 생각하고 걷기 어려운 시대에는 걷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것이 음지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그래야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지요.
당신의 걸음걸이는 얼마짜리입니까? 지금 여러분이 걷고 있는 걸음걸이의 가치를 매긴다면 얼마짜리 걸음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차종에 따라 엄청난 가격 차이가 나는 것처럼 걸음걸이도 걷는 모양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자동차의 가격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격 이상의 가치의 차이까지 달라지는 것이죠. 가난한 시절에는 굴러 다닐 수 있는 자동차만 있어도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자동차를 소유했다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경제 규모가 커지면서 디자인과 성능뿐 아니라 소유자의 품격까지 고려한 고급 차종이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다양하게 쏟아져 나와 소비자들의 욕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만약 누구든지 원하기만 하면 어떤 차종이라도 소유하는 것만 아니라 유지하는 것도 가능하다면 여러분은 어떤 차를 소유하고 싶습니까? 당연히 최고 좋은 차를 소유하고 싶을 것입니다. 아마 모든 도로에는 최고급 승용차들로 가득 차겠지요. 이것은 자동차가 이동수단만 아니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어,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이동수단을 전제로 존재하지만 이제는 이동 기능보다도 부수적인 기능을 더 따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실 자동차가 이동수단만 될 것 같으면 차종 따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가급적 무리를 해서라도 더 좋은 차를 소유하고 싶어 합니다. 자동차는 이동수단이 아니라 부와 명예, 곧 자신을 표현하기 적합한 수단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동차는 마음에 드는 모델이 있어도 쉽게 바꿀 수 없습니다. 원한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마음에 드는 차종을 소유할 수 없는 것이죠. 경제적인 제약이 따릅니다. 신분이 있어도 경제력이 미치지 못하면 원하는 좋은 차는 그림의 떡이죠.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걸음걸이는 자동차처럼 경제적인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원하는 걸음, 더 좋은 걸음걸이를 소유할 수 있는 것이죠. 본인 말고는 어느 누구의 어떤 제약도 받지 않습니다. 오로지 걷고자 하는 사람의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유지 비용도 전혀 들지 않으며 다양한 혜택도 보장합니다. 그것도 평생 동안 말이죠.
평생 건강한 몸과 정신을 유지할 수 있는 걸음을 걷게 되는 것을 저는 기사 딸린 고급 승용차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중형급의 고급 승용차처럼 품위 있는 걸음으로 걸음걸이를 바꿔보지 않겠습니까? 좋은 자동차를 소유하면 어디든지 자동차로 이동하고 싶은 것처럼 바르고 당당한 걸음걸이를 소유하면 웬만한 거리는 걸어가고 싶어집니다. 좋은 자동차를 소유하면 많은 사람이 주목하는 것처럼 바르고 당당하게 걷는 사람도 어떤 사람에게는 주목의 대상이 됩니다. 다른 사람은 주목하지 않더라도 스스로 주목하는 사람이 되죠. 다시 말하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됩니다. 골프를 조금 칠 줄 아는 골퍼에게 골프는 노동이 아니라 즐거움입니다. 푸른 잔디만 보면 라운딩을 하고 싶어 합니다. 수영을 좀 할 줄 알면 물만 보면 뛰어들고 싶어 합니다. 좀 걸을 줄 아는 사람에게 걷는 일은 노동이 아니라 즐거움입니다. 걸을 기회가 주어지면 피하지 않고 걷게 되며 일부러 걸을 기회를 만들어서 걷는 사람이 됩니다. 어, 좀 할 줄 알고 맛을 알면 못 말립니다. 좀 걸을 줄 알면 많이 걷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걷기의 맛을 제대로 아는 백만 불짜리 걸음걸이의 소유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